82만 원이라며 신혼부부 울리는 스드메. 요즘 예비부부들 사이에서 결혼 준비는 시작부터 멍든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깜깜이 결혼 비용 때문입니다. 김길동 씨는 스드메 패키지를 82만 원에 계약했지만 촬영 앨범, 드레스 변경, 메이크업 추가 등 결국 최종 결제 금액은 280만 원에 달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추가 비용이 견적서엔 전혀 표시되지 않는다는 점. 드레스 가격도 최고 가최저가만 적혀 있고 어떤 드레스에 얼마가 붙는지 현장에 가서야 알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오늘 계약하면 혜택 드릴게요. 홈쇼핑식 압박 계약도 흔합니다. 심지어 취소해도 계약금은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또 다른 예비 신부는 기본 8장짜리 앨범에서 사진 한 장 추가할 때마다 4만 원을 더 내야 했고 결국 25만 원짜리 액자를 구매해야 했습니다. 정부가 나섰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무용지물. 결혼, 인생에서 가장 축복받아야 할 순간이 비용 불투명성과 덤터기 구조 때문에 상처로 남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